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예, 공인회계사 오종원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번에는요, 그 현행 소득세법 제구십칠 조의 이, 어, 일 항에 규정되어 있는 그 양도소득세에 대한, 어, 이월 과세를, 어, 적용할 때 그 자본적 지출에 대해서 이 양도소득세 신고할 때 이제 필요 경비로, 어, 인정이 되는데요. 이때 말하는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는 개념이, 어, 당초 취득자가 부담한 자본적 지출도, 음, 증여받은 자가 추후 양도세 계상할 때, 어, 필요경비로 인정이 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어, 여러분 절세 팁을 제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만 봐가지고는 여러분 개념이 모호하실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자, 갑이, 자, 아버지라고 할게요. 갑이 아버지. 예. 자, 근데 여러분 이 아버지가 예, 상업용 건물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죠? 어. 자, 취득해서 보유하고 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요걸 자녀, 자, 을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자녀에게, 자, 증여했다 이겁니다. 그죠? 어, 증여를 이십사 년 구월 일일자로 증여했다 이겁니다. 음. 자, 증여를 했는데요. 요 을이 제삼자에게, 그죠? 어, 제삼자인 병에게 이 건물을 증여받고 난 이후에 이제 양도한다고 할 때요. 그죠? 어, 여러분, 양도하면 양도세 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자, 그럼 여러분 이거 양도세를 계산할 때, 계산 시, 여러분 우리 양도시 계산 시, 예를 들면 증여받고 난 이후에, 예, 증여받고 난 이후에 예를 들면 을이 요 건물에 대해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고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아, 엘리베이터, 그죠? 음. 자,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게 되면 여러분 증여받고 난 이후에 을이 부담한 엘리베이터 설치비는 뭐가 되죠? 이거는? 자, 여러분 우리 소득세법에 보면 자본적 지출로 본다고 돼 있어요. 그죠? 그럼 요거는 을 입장에서, 어, 여러분 이 이월 과세를 적용할 때 여러분, 그죠? 하나 더 부연 설명드리면, 어, 이 증여받고 나서, 그죠? 증여받고 나서, 어, 몇 년 안에 제삼자한테 양도할 때 이월 과세를 적용한다고 돼 있죠. 어, 현행세법 십 년인데 조금 부연 설명드리면요. 어, 증여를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까지 어, 증여받은 거 있잖아요. 어, 여러분 이때 증여일자는 뭐예요? 증여, 어, 등기부등본상의 증여 등기 접수를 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증여받은 거는 몇 년 안에 처분할 때 이월과세 적용한다? 오 년. 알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증여받았다고 하면 몇 년 안에? 어, 십 년 안에 팔아도 어, 이월 과세를 적용하겠다. 그러니까 양도자 입장에서는 불리하게 바뀐 거예요. 그죠? 이게 십 년으로. 어, 요거 이제 부연 설명드립니다. 자, 그러면 증여받고 난 이후에 을이 지출한 요 건물에 대한 자본적 지출은 당연히 양도세 신고할 때 필요경비는 인정이 돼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증여받기 이전에 만일에 아버지가 이 건물에 대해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고 하면 이건 아버지가 부담한 자본적 지출이잖아요. 그죠? 아버지가 엘리베이터 설치할 때 부담한 자본적 지출. 여러분 요거를 을이 양도세 신고할 때 요거까지 땡겨가지고 필요경비 인정해 줄 거냐 안 해줄 거냐 이런 문제가 있거든요. 그죠? 맞잖아요, 여러분. 그죠? 이게 왜 헷갈릴 수 있느냐? 이월 과세를 적용한다는 말은 당초 아버지가 취득한 이 건물 이 원가 있잖아요. 요걸 취득 원가로 빼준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 그러면 아버지가 부담한 자본적 지출액도 취득원가에 들어가니까 여기 빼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논쟁이 많지요. 어, 이거 여러분 종전에 논쟁이 많았어요. 그죠? 자, 여러분 이게 올해 세법이 개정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개정세법. 어떻게 주겠다? 올해 개정된 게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이제 근거는 말씀드릴게요. 소득세법 구십칠 조 이 일 항 이 호. 알겠죠? 어, 올해 개정된 거에 의하면 쉽게 말하면 이 경우에 뭐예요? 증여받은 자녀가 아니고 당초에 증여한 사람 누구예요? 이 경우 아버지 있잖아요. 아버지가 부담한 자본적 지출액도 어떻게 해주겠다? 을이 양도세 계상할 때 필요경비로 빼줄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바뀌었는데 여러분 이 규정은 언제부터 적용이 되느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뭐 하는 분부터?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해 주겠다. 알겠습니까? 올해 일월 일일 이후에 양도하는 분부터. 자, 여러분 근거는 뭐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소득세법 개정 부칙 제팔 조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상당히 중요하죠. 그죠? 여러분 이거 거꾸로 해석하면 뭐예요? 거꾸로 해석하면 그러면 어, 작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양도한 경우라면 갑이 부담한 자본적 지출은 을 입장에서 양도세 신고할 때 필요경비로 빼준다, 안 빼준다? 안 빼준다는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자, 양도소득세 절세 전략 유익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